중요 부근 차트 체크를 좀 해놨고요. 요 매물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후에 살짝 넘었네요. 현재 지금 요 부근이 금요일날 좀 저항을 받았던 부근이고, 요 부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처음에 이월 달에 쭉 하락을 시작해서 만스닥 가기 전에 좀 하락이 시작됐잖아요. 코로나 영향으로. 그리고 나서 이제 첫 번째 반등하고 다시 한번 크게 눌렸던 지점이거든요. 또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 고점 갱신 못하고 좀 많이 눌렸죠. 좀 쭉 눌렸다가 다시 반등해서 그 라인까지 다시 온 거예요. 근데 아직 시장 자체 뭐 실물 경제라든지 일단은 모든 부분이 모든 게 아직은 불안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사실 이제 더블 딥 그걸 배제를 안 할 수가 없겠죠. 근데 사실상 여기서 이제 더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마지막 세력이 이제 마지막 물량을 터는 낚는 그림이 될 수도 있거든요. 사실 근데 뭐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예측이고, 우리는 또 차트가 이제 주는 대로 따라가야죠. <laughs> 그래야 수익을 안전하게 낼 수가 있으니. 요거 구백삼 매물대 맞고 반등 일단 주고 있는데, 오늘의 좀 중요 구간, 중요 매물대예요. 장 개장했습니다. 팔백칠십사에 매수 진입 체결. 지금 한 계약 털게요. 오케이. 지금 본청 걸고 볼게요. 팔백팔십에서 털게요. 이 차. 터치 안 했어요. 오케이, 좋아요. 첫 익절이 원래 저희가 이제 일 차 익절을 열 틱 정도 보잖아요. 요거는 익절 열다섯 틱 했네요. 열다섯 틱, 스물다섯 틱 익절했고요. 지금 현재 이제 마디 부근이에요. 팔백팔십구. 오후에 올려놓은 물량 다 소화했어요. 팔백오십오 매수 체결. 일 차 팔백오십팔 열 틱 정도. 오케이, 일 차 지금 본청 갈게요. 어, 육십에서 청산할게요. 팔백육십. 오케이, 이 차까지 익절 완료해요. 열 틱 익절하고 이십 틱 정도 익절했네요. 열 틱씩이요? 근데 이거 사실 열 틱 조금 더 챙겼어요. <laughs> 아직은 요 매물대 좀 뛰어넘지 못하고 있거든요. 뛰어넘을 듯 한데 넘지를 못하고 있네요, 아직. 팔백육십삼 매수 체결.
열 틱에서 한 계약 털게요. 네, 오케이. 지금 본청 걸게요. 본청 마무리됐네요. 근데 사실 우리 같이 이제 그 단타 매매의 제일 큰 장점이 매도장에서도 매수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쵸? 양방 수익 다 낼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대신 타점만 정확히 잘 파악을 하고 있다면, 그쵸? 일단 지표 한 이 분 정도 남았는데, 난 지표 좀 피해 갈게요. 요거 이 전 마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이 전 마디 부분에서 무조건 조금이라도 반등 좀 나와요. 요 부분도 방금 전에 이제 이 전에 좀 매물대 형성됐던 구간이라 여기서 조금 반등이 있었어요. 팔백이십사 부근 좀 보고 있어요. 아, 팔백이십사 부근 다 왔는데 또 지표가 얼마 안 남아서 이십 초 남았는데 팔백이십삼 매수. 체결. 추가 대응 팔백십사에서 할게요. 체결. 평단 지금 팔백이십이에요. 좋아요. 한 계약 일단 지금 본청 엠아이티 걸어 놓을게요. 오케이. 일단 한 계약 본청 마무리 됐고요. 팔백이십삼에서 일단 일 차 할게요. 이렇게 터치. 한 계약 남았고요. 지금 본청 걸고 볼게요. 오케이, 본청으로 좀 마무리 됐네요. 일단 열 틱 익절했어요. 매도세가 많이 세네요. 여기가 좀 상승 시작 매물대였거든요. 조금 더 소화를 해주고 가네요. 박스친 부분까지 좀 소화를 해주고 다시 한번 반등 중이에요. 일단 요 부분 뭐 전일 중심 시가 피보 매물대 다 몰려 있어요. <laughs> 요 부분에 좀 다 몰려 있어요. 오늘 지금 현재 수익 구십이만 원 정도 되네요. 오늘도 손절 없이 모두 다 익절이에요. 항셍 다섯 번 진입, 음, 나스닥 네 번 진입해서 모두 다 익절입니다. 일단 요 부분 크게 방향 못 잡네요. 우리 근데 오늘 뭐 항셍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이십오 틱 이상의 익절은 없었는데 그래도 수익이 백만 원 정도 돼요. <laughs> 음, 손절 없이 컷나간 거 없이 요렇게 뭐 열 틱씩 정말 소소하게 챙긴다고 생각을 해도 하루에 백만 원 수익 충분히 낼 수 있거든요. 일주일이면 오백만 원, 이 주면 천만 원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요 부분에서 조금 기 모으고 있는 것 같아요. 팔백십칠에 마디 생성됐거든요. 아직 좀 내려갈 저점 아직까지는 좀 있어요. 어, 바닥 두 번 터치해서 바닥 일단은 두 번 찍었어요.
오늘은 이만 여기서 야간 매매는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아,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요. <laughs> 다들 오늘 수익 너무 축하드리고요. 오늘 무손절, 손절 없는 익절의 날이네요. 또 오늘 좀 소소하게 챙긴 것 같네요. 아, 오늘도 리아랑 같이 열심히 열심히 매매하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. 일단 우리는 푹 쉬고 어, 내일 오전에 항생장에서 뵐게요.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.